빈집 중에서 김인숙. 늘 조금씩 부족했고 늘 조금씩 불만스럽기는 했지만 그러나 평화로운 삶이었다. 남편의 작업복 주머니 속에서 용도를 알 수 없는 열쇠를 발견했을 때도 마찬가지였다. 이건 무슨 열쇠야? 물었더니 원룸 이사를 하고 열쇠 돌려주는 걸 깜빡 잊었다고 했다. 나중에 전화를 걸었는데 자물쇠를 이미 바꿨다며 버리라고 했는데 그걸 또 깜빡 잊은 모양이라고 했다. 당장 버리라고 그녀가 인상을 찌푸린 채 말을 했더랬다. 기분 나쁘게 왜 남의 집 열쇠를 가지고 있느냐는 말을 덧붙이는 것도 잊지 않았다. 그 열쇠를 혼자 있던 그 밤에 다시 발견했다. 이튿날 세탁소에 가져다 줄 옷들을 정리하다가 남편의 점퍼 주머니에 들어있는 그것을 다시 찾아낸 것이다. 남편의 점퍼는 세탁소에 맡길 옷은 아니었다. 남편에게는 그럴 만한 옷이 아예 없다고 말해도 좋을 정도였다. 수도 없이 물세탁을 해서 후줄근하다 못해 아예 너덜너덜해진 점퍼는 딸이 조심성 없게 세탁기 앞에다 던져놓은 실크 블라우스 밑에 깔려 있었다. 그녀는 그 쓰레기 같은 남편의 점퍼를 벌써 몇 번이나 내다버릴 작정을 하다가는 못하곤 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다. 이번에는 그래도 아직은 두어 번 더 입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 때문이 아니라 그 점퍼가 느닷없이 특별하게 여겨져서였다. 젊은 아가씨의 원룸 열쇠가 들어있던 점퍼였다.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가 점퍼는 그대로 두고 열쇠만 쓰레기 봉투 속에 던져 넣었다. 문득 개가 떠올랐다. 남의 집 열쇠라는 찜찜한 기분 때문이었을 것이다. 그녀는 아직 더 채워넣을 여분이 남은 쓰레기 봉투를 그대로 꽁꽁 묶어 밖으로 가져나왔다. 냄새가 풀풀 나는 대형 쓰레기통 옆에서 또 개가 떠올랐다. 전에는 보지 못했던 대형 화물차 하나가 쓰레기통 옆에 주차되어 있는 게 보였다. 남편의 작은 용달과는 비교도 할 수 없게 거대한 트럭이었다. 그녀는 다가가 운전석의 문을 당겨보았다. 당연히 문은 잠겨 있었다. 그러나 화물칸에는 걸쇠만 걸려 있었다. 아마 안에 든 것이 아무것도 없는 모양이었다.
무슨 작정도 없이 그녀는 그 화물칸을 열어보았다. 그리고 잠시 후에는 계단을 밟아 그 안으로 들어갔다. 그야말로 엄청나게 큰 화물칸은 텅 비어 있어서 그녀의 발소리가 쿵쿵 공명했다. 이런 화물차라면 세상 전체의 비밀이라도 너끈히 실을 수 있을 것 같았다. 남편의 작은 용달이 덜덜거리는 리어카 수준이라면 이건 그야말로 벤츠가 아니겠는가. 그녀가 어둠 속 바닥에서 뒹굴던 음료수 캔을 건드렸다. 빈 깡통이 대구르르 굴렀다. 그러니까 그것은 아무것도 없는 소리였다. 리어카든 벤츠든 빈 소리를 내는 것은 마찬가지인 것이다. 어둠 때문에 보이지 않았던 공구 상자가 맨 안쪽에 놓여 있는 것이 보였다. 그녀는 그 공구 상자에 엉덩이를 걸터 앉았다. 그리고 그곳에서 어두운 거리를 내다보았다. 외진 곳에 있는 아파트 단지에서 바라보는 밤의 거리는 자동차 불빛으로만 빛났다. 모두들 집으로 돌아오는 불빛이었다. 생의 모든 고난들이, 사소한 말썽들이, 해소되지 못한 불만과 욕구들이 차근차근 집으로들 돌아오고 있었다. 그리하여 방과 거실과 욕실과 옷장과 신발장과 찬장 속에 재활용 박스와 쓰레기 봉투 속에 차곡차곡 쌓여지거나 쟁여지기 위해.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의 스위트 홈으로. 바로 그때 그녀는 이십칠 년 동안이나 깨닫지 못했던 비밀 하나를 깨달았다. 남편의 작은 용달 하나쯤은 거뜬히 싣고도 남을 것 같은, 누구의 것인지도 알 수 없는 대형 화물차의 화물칸 안에 도둑처럼 앉아서 그 화물칸에서 서서히 풍겨나오는 참을 수 없게 퀴퀴한 악취를 맡기 시작하면서 그녀는 남편의 쓰레기 같던 점퍼를 다시 떠올렸고 그 옷을 입고 짐을 나르는 늙은 대머리 남자를 떠올렸고 그 남자의 근육질로 가려진 늙은 몸이 사실은 아주 작다는 사실을 기억했다. 어쩐 일인지 순간 가슴이 먹먹해져서 견딜 수가 없는 지경이었는데 그때 그녀가 깨달은 사실은 자신이 남편을 경멸할 뿐만이 아니라 사랑한다는 사실이었다.
사랑이 별것이겠는가? 누군가를 하루도 빠짐없이 기다린다면 그 기다림이 안타깝고 애절하지 않다고 해도 이십칠 년의 그날들은 사랑이었다. 그 남자가 집에 없는 밤이 대형 화물칸의 텅 빈 어둠처럼 저물고 있었다. 쓸쓸하고 고독했다. 그것은 쉰이 넘도록 독서가 취미인 여자가 아니라면 결코 발견하지 못할, 깨닫지 못할 비밀 같은 사랑일 것이 틀림없었다. 찰칵, 열쇠가 돌아가면서 문이 열리는 소리. 그는 언제나 그 소리에 희열을 느꼈다. 마치 전기가 오는 것처럼 몸속의 모든 핏줄과 힘줄에서 반짝하고 불이 켜지는 것처럼. 그것은 영천집에 들를 때마다 그가 느끼는 그만의 기쁨이었다. 왕왕 개가 짖는 소리가 먼저 들렸다. 어둠 속에서 흰색 꼬리가 흔들리는 것이 보였다. 저놈은 확실히 진돗개가 틀림없다. 백구야! 그가 부르자 개가 달려와 그의 발등과 손등과 턱을 핥기 시작했다. 곧 온몸이 개의 침투성이가 됐다. 충직한 개다. 그가 없는 동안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으면서 그의 모든 것을 지키고 있었던 것이다. 그놈을 이 집에서 키우기 전까지 그는 소리내는 것을 키워본 적이 없었다. 사실을 말하지만 그는 아무것도 키우지 않았다. 그런 것도 키운다고 말할 수 있다면 그가 키우는 것은 열쇠들이었다. 그가 영천집에 열쇠를 하나씩 놓을 때마다 원룸들이 그곳에 자리를 잡고 그가 열쇠를 갖지 않은 이웃의 원룸들까지 불러들여 스스로 번식했다. 그리하여 몇 년 사이 영천집은 집이 아니라 무한 번식하는 세계가 되었다.